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 별톡방으로 계속 이어갈게요. 단무지님 종목 봐드릴게요. 어, 클로저스타 앞으로 코웰패션 남겨주셨고요. 오천칠백팔십팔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오늘 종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봤더니요. 사천칠백이십 원 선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이 퍼센트 넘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매수가까지는 한참 남아있는데요. 스타님, 좀 고점에서 잡으신 것 같죠?
예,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어디까지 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그런데 이제 다행인 거는, 예, 지금 요 위치는 더 밀리지는 않을 자리예요. 예. 예, 삼십 퍼센트에서, 예, 어떻게 말씀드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예전에 제가 처음 여기서, 예, 그 이렇게 종목 분석했는데, 그때도 이제 손실 나는 종목이 있었어요. 삼성 출판사였었어요. 예, 삼성 출판사 거기, 어, 좋은 자리입니다. 예, 예, 손실이 났는데, 어, 분석하고 바로 상한가 갔어요. 어, 다음 날. 예, 여기, 여기서 물어보셨더라고요. 예, 요 자리에서. 예, 이제 물어보셔가지고, 예, 그 기억이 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네, 약간 손실 나셨는데, 그래서, 어우, 제가 요거 보유하는 자리고, 지지하는 자리, 좋은 자리입니다. 근데 그 다음날 바로 상한가 간 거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거에, 요거 지금 손실 나셨거든요. 코일 패션은. 코일 패션 손실 나셨는데, 예, 많이 자금 여유가 조금 괜찮으시면은 조금 길게 보실 때 여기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라 이렇게 판단이 드는데요. 제가 볼 때는. 예, 근데 코일 패션이 이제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아주 고점에 하셨어요. 여기, 예, 여기 자리 보이죠? 육천 원이 원래 고가, 예, 고가 좀 들어가기 안 좋은 자리거든요. 예, 딱 그 저항이 있는 자리인데, 근데 지금 현재 이런 자리는 예, 삼중 바닥이거든요. 그래서 거래는 좀 적지만, 예, 요거는 지금은 예, 상승 반전이 약간 일어날 수 있는 자리라 이렇게 판단이 들어요. 추가하셔도 무리가 없다 이렇게 다시 재반등이 나온다 보고, 코웰패션 자체가 이제 뭐 제조 유통을 같이 하는 에스에이피 이런 계열이고, 또 여러 가지 브랜드도 가지고 있죠. 뭐 퓨마 스포츠라든지 이렇게 브랜드력도 좀 가지고 있고, 또 최근에 이제 예, 그 수소차가 이렇게 많이 가는데, 이제 수소차가 원, 원래는 아니지만은 예, 그런 신사업도 같이 유지하고 그래서 뭐 내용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다만 예, 진입하신 가격대가 좋지가 않으셨어요. 이게 전 추가해도 된다. 아니면 추가하실 여력이 없으시면은 조금 길게 보시면은 다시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한, 뭐, 한 일, 이 개월 안에 다시 반등이 가능하지 않을까. 예. 거래량이 조금, 예, 생기면서 하면은 지금은 밀리지 않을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지력이 강하게 있는 자리다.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